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어, 십육 장 전, 전체 부분입니다. 다 찾으시면 제가 일 절, 여러분이 이 절 그렇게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치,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름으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
읽은 본문을 가지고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는 게 뭐 때로는 가장 쉬운 일 같기도 하지만 때로는 너무 헷갈리고 어려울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한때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또 그 말씀에 반응하여 내가 뜨겁게 기도했는데 내 생각보다 훨씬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 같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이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십육 장에 아브라함과 사래가 뭐 그런 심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그것을 보거나 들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열방의 약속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약속을 받고 또 중간에 하나님의 사인들이 있었고 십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은 것은 분명한데 자신의 나이를 고려했을 때 아브라함은 처음에는 자기 로, 조카 롯이 그냥 자기 상속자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가졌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읽어보시면요, 조카가 아닙니다. 자식보다 더 소중한 존재처럼 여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장인 십오 장을 보면 아브라함은 자기 집의 종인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되기를 고백하는 내용도 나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때도 분명하게 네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라는 말씀도 주시고, 말씀만 주시는 게 아니고 하늘의 무별을 친히 밖으로 데려가셔서 보여주시고, 또 그거로 부족할 것 같아서 쪼갠 고기 사이로 하나님의 영과 같은 횃불이 지나가는 환상도 분명하게 아브라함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분명히 보았고 심지어 하나님 주신 환상도 분명히 보았지만 오늘 아브라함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이 창세기 아브라함 이 스토리를 읽다 보면요, 진짜 읽는 독자도 힘들 정도로 이 표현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래서 십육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사라의 이 고백이 이해되지 않습니까? 근데 사라의 이 고백을 보면요, 현실, 현상은 바로 인식했지만 원인에 대한 판단이 상처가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우리의 딜레마가 뭐냐면요, 현실이 너무 크면 하나님의 약속이 아무리 분명해도 잘 생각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느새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어버리니까 자기 인생을 마치 남의 인생처럼 불확실에 맡기고 마는 것입니다. 십육 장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현상에 대한 파악도 틀리지 않았고, 뭐 인간적으로 이 사래의 마음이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사래는 시간의 변수 앞에 하나님 약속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고, 그 신뢰가 무너지니까 내가 그러고 싶지 않지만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인이 되다 보니까 믿음의 확실성 가운데 살지 못하고 불확실해 자신의 삶을 마치 남의 인생처럼 맡기는 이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해 보면 사래의 제안도 안타깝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 차례 받았던 가장 아브라함의 침묵과 동조가 사실은 더 안타깝습니다. 순간적으로 들은 이 말이 이 가정뿐 아니라 온 세상을 얼마나 불행하게 하는 선택이 됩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마엘은 훗날 세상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가장 괴롭게 하는, 사실 우리는 뭐 아랍하고 관계도 없는 나라인데요. 여기서 뭐 전쟁 날 때마다 현실적인 불안에 영향을 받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의 행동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입니다. 순간적인 인내의 실패, 순간적인 기다림의 실패가 얼마나 큰 손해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오늘 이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을 제대로 묵상해 보면요, 사실 창세기 십육 장의 주인공은요, 아브라함도 아니고 사래도 아니고 애굽의 여종 하갈이라는 것을 딱 중후반부를 넘어가면 알게 됩니다. 하갈이 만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만 좀 살펴보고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육 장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뭐라고 기록했습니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하갈은 집에서 도망하여서 아들과 함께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광야에서 그 광야에 자신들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영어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보니까요, The God who sees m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he God who sees me. 나를 보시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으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살피시는 하나님을 뭐 그전에는 안 살폈겠습니까? 사실은. 중요한 것은요, 하갈이 그 하나님을 발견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여러분 그 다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제가 밑에 색깔이 있는 글씨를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I have now seen the one who sees me. 나를 보시는 그분을 지금 내가 보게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열방의 아비 아브라함도 열방의 어미가 되는 사래도 자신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데 한 미미한 핍박 가운데 있는 한 여인이 하나님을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영의 눈이 열린 하갈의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우리, 우리식으로 오늘 기도를 하자면요, 오늘 이 새벽 나를 보시고 있는 주님을 나도 밝히 보게 하옵소서. 이게 오늘 본문의 하갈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입니다. 제가 오늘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시편 삼십일 편 칠 절이 생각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시편 삼십일 편 칠 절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삼십일 편 칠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여러분, 시편 삼십일 편 칠 절의 하반절만 한번 보세요. 주께서 나의 고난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보시고, 그 다음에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주의 은혜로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서 오늘 지금도 나를 보시고 나를 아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을 나도 대면하여 볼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처음에 불렀던 이 찬양 한번 부르시면서요. 참 이게 시편에 나와 있는 고백은요, 너무너무 쉬운데 너무너무 영적인 원리를 가르쳐주는 것 같아요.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왜 산을 보아라 할까요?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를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우리 이 찬양 한번 부르고 오늘 말씀을 붙잡고 또 여러분 삶 가운데 여전히 역사하시지 않는 것 같은 하나님을 우리가 영적으로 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 너의 우편에 그늘 대시니. 아멘. 그늘 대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를 지키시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지키시리라. 여러분의 출입을 오늘 하루 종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의 눈이 활짝 열리기를 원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신 여호와께. 우리 나를 집어넣어서요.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음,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여호와께로다. 우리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래의 그 행동, 우리 인간적인 계산법으로는요, 아니 이게 이렇게 잘못했는가 하는데 우리 현실의 눈앞에요, 우리가 믿음을 딱 놓는 순간에 때로는 얼마나 큰 손해가 초래되는지 모릅니다. 우리 오늘 정말 핍박받고 정말 존재감 없는 그 하갈을 통해서지만 오늘 이 새벽 나를 지켜보시는 주님을 나도 보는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믿음 가지고 우리 합심하여 한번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브라함, 사래, 하나님 아버지여, 긴 기다림 때문에 순간적으로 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반면교사 삼게 하시고 오늘 정말 그 광야 가운데서 아들과 함께 죽을 것 같은 그런 삶 속에서도 찾아오신 주님, 지켜보시는 주님을 우리 하갈이 본 것처럼 오늘 이 새벽 내가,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를 지켜보시는 주님을 우리도 밝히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족하지 아니하고 믿음에 굳건하게 서서 믿음의 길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들 사랑 공동체가 그렇게 믿음의 눈이 열리고 믿음의 판단을 하고 믿음의 순종을 할 수 있도록 주의 신실하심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신기한 게 있잖아요. 분명히 분명히 갖고 계신 계획은 있을 텐데요. 우리 영아부 분립을 위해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공간을 찾으면서 주님이 처음에는 그랜드 프라자 삼 층, 사 층 이렇게 보게 하시다가 우리 지금 이 건물 대맥 주차 빌딩, 아 육 층이 주님이 주신 공간이겠구나 이렇게 보는데 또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 층에 저쪽에 한쪽 편에 공간에 들어가면 어떨까 뭐 이런 얘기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어느 공간이 하나님 주신 공간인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다음 세대 공간 결정에 주님의 분명한 뜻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는 기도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아, 이 공간 괜찮네, 이 공간 얻으면 이렇게 저렇게 계산이 되네가 아니고요. 주님이 보여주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분별하고 그렇게 한마음 한 뜻으로 교회의 변화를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 오늘 한번 교회적인 기도는 요 다음 세대 공간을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믿음의 눈으로 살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혼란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 한번 기도해 주시고 이렇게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오늘 추운 날이지만 마음은 우리 주의 성령으로 따뜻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다음 세대 공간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이미 알고 계시고 예비하고 계시겠지만 어떻게 보면 우둔한 우리는 이것 때문에 우왕좌왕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공간의 주인도 시간의 주인도 우리 삶과 우리 공동체의 주인도 분명히 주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며 다음 세대 공간 결정에 담임 목사도 어떤 사람도 결정권자가 아니고 우리 주님이 결정하신다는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함께 납작 엎드릴 때 우리 주님의 선하신 뜻을 보여주시옵소서. 한마음 한 뜻으로 이 변화를 준비하게 하시고 어떤 장소이든 어떤 결정이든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장 적합한 공간이고 우리 주님이 일하실 것이라는 기대감과 믿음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교회 모든 리더십들이 그렇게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엎드리고 아버지여 주님의 인도하심을 어린아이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우리 성도님들이 삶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 그 문제 해결도 보기를 원하고 무엇보다도 내 삶의 형편을 보시고 어려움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시는 주님을 만나는, 주님을 보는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 오.